안녕하세요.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. 오늘은 샹그릴라를 좀 예쁜 화분에 집을 찾아주려고 합니다. 어, 여러 이제 화분들 좀 고민을 하다가, 네, 최종적으로는 제가 오늘 이 화분을 좀 선택을 했어요. 어, 왜냐하면 샹그릴라는 생각보다 조금 세력 확장이 있는 다육이입니다. 그리고 어, 작게 키우는 다육이가 아니라 그래도 중품 이상으로 좀 키울 수 있는 다육이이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사이즈보다 그래도 조금은 넓은 화분에다가 심어주면 어, 이 새로 나온 자구들이 훨씬 더 좀 빠르게 건강하게 좀 세력을 확장하면서 더 많은 자구를 또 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저는 조금 어, 작은 화분을 선택을 했다가 다시 네, 다른 화분으로 고민을 하다가 이 화분을 선택을 해 주었어요. 어, 샹그릴라 제가 요거 농장에서 칠천 원 주고 사왔고요. 예전보다 가격이 많이 내린 것 같아요. 어, 제가 한 일, 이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정도 사이즈의 샹그릴라를 제가 만 원대에 구매를 했던 것 같거든요. 제가 샹그릴라를 한번 키우다가, 음, 한번 실패를 했었는데, 어, 이게 이런 특징이 있어요. 어, 윤기가 좀 나는, 어, 윤이 좀 나는 잎장을 좀 가지고 있어서 물마름이 그렇게 티가 나지 않는 다육이에요. 뭐 페리도트나 뭐 드로잉이나 이렇게 어, 잎장이 단단하고 좀 윤기가 나는, 어, 다육이 품종들이 물마름이 좀 잘 표시가 안 나기 때문에 줄기가 고사가 되거나 뿌리가 말라서 죽게 되는 경우들이 사실 조금 있는데, 샹그릴라는 그에 반해서, 어, 물마름이 좀 적어 보이지만 물을 좋아하는 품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물을 너무 굶기시는 것보다는 이 주에 한 번, 어, 듬뿍 물을 주면서 햇빛 일조량 확보해 주시고요. 통풍 잘 되는 곳에서 키워주시면 아주 아주 이렇게 자구들을 많이 내는, 네, 다육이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. 대신에 조금 음, 좀, 네, 단점이 있다면 벌써 이렇게 웃자람이 좀 보이죠. 어, 햇빛이 좀 부족한 경우에는 웃자람이 좀 있을 수 있는 다육이 품종이기 때문에 환경이 될 때 키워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. 지금은 한창 이제 성장 중에 있는 모습이라 굉장히 초록한 모습을 많이 보실 수가 있죠. 아직도 이렇게 목대가, 어, 보이시죠? 이렇게 목대가 그나마 조금, 어, 목질화가 살짝 돼 있는 부분들은 많이 웃자람이 없는데, 이 뒷부분, 이 밑에까지 이렇게 초록 색깔로 있는 줄기에 있는 다육이만 지금 웃자란 게 보이시죠? 요런 갈색의 줄기보다 초록색의 줄기가 왕성하게 성장을 하는, 어, 그런 다육이 줄기이기 때문에 햇빛이 좀 부족하고 뭐 성장하려는 속도는 있는데 이제 그게 이제 받쳐주지 않으면 이제 웃자람으로도 이제 보일 수가 있죠. 지금 이제 농장에서 데리고 왔을 때 잎이 떨어져서 잎꽂이가 지금 된, 어, 아이들도 지금 또 한 두 개 정도 보이네요. 어, 잎장으로도 이렇게 잎꽂이도 되고요. 어, 뭐 적심도 가능하고요. 뭐 이제 자구들이 워낙 또 잘 나오는 품종들이기 때문에 굳이 얼굴을 적심을 해서, 어, 이렇게 얼굴이 잘라진 단면이 보여지는 것은 별로 추천해 드리고 싶지가 않아요. 예뻐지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, 어, 자구는 이렇게 밑에서 올라오는, 어, 자구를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, 어, 이렇게 목대가 길어지는 품종이기 때문에 조금은, 어, 조금 롱 화분에다가 조금 균형 있게 조금 늘어지는 예쁜 수형의 샹그릴라로 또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어, 이 샹그릴라의 특징이 이렇게 줄기가 높아졌을 때 이렇게 밑에서 올라오는, 어, 자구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원래 자라고 있는 모주의 길이와 새로 올라오는 이런 작은 자구들의 높이가 좀 다르긴 한데, 어, 저는 사실 이런 모습이 좋아서 높게 이렇게 목대를 낸 이 밑부분에 자구가 올라온 거를 저는 일부러 좀 구매를 하는 편이거든요. 각자 이렇게 좋아하는 취향들이 다 다르긴 하지만 저는 이런 수형을 좋아해가지고 네, 일부러, 음, 골라왔어요. 그리고 이렇게 얼굴이 있는데 밑에서 자구가 올라오는 다육이들을 보면 저는 꼭 이렇게 좀 사고 싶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한번 저는 이제 실패를 했었는데 이번 샹그릴라는 제가 예쁘게 한번 키워봐 볼게요. 아주 뭐 춘맹이나 페리도트처럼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쁜, 예, 품종이 됩니다. 그리고 물도 굉장히 잘 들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샹그릴라 분갈이를 네, 끝내봤습니다. 아직은 이제 초록둥이긴 하지만, 어, 이제 가을에 또 예뻐지는 모습이 될 것 같은데요. 빨갛게 또 물드는 모습도 예, 영상을 통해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자구들도 빨리 무럭무럭 잘 자랐으면 좋겠네요. 네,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